안녕하세요. 중앙목욕관리입니다. 여자 세신사로 일하실 분이 필요해서 들어왔습니다. 한 곳은 온양, 충남 온양 지역이고요. 스피아가 필요합니다. 바로 일을 시작해서 추석 지나도록 일을 할 수 있습니다. 스피아로 충남 온양에서 일하실 분 연락주세요. 연락처는 010-8693-8818입니다. 그리고 성남 지역에 두 사람 구하고 있습니다. 여자 세신을. 보증금이 있어요. 거기는 이제 둘이 같이 이제 가실 분 있으면 좋고요. 혼자도 되고요. 성남에 이제 대형 사우나에서 두 사람 구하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한 곳은 미국 하와이 호놀루루입니다. 이제 여탕에 세신사를 구하고 있고요. 미국에 가실 분, 이제 이런 기회에 한번 미국에서 일하시고 싶은 분은 연락하시기 바랍니다. 연락처 010-8693-8818입니다. 감사합니다. 연락주세요.